오늘 뉴스투데이는 경상북도가 주관하는 ‘2022년 한옥집단마을 관광자원개발 사업’에 선정된 고령군 개실마을에서 진행하겠습니다. 경북 고령군 생비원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추진하는 ‘2022년 전통 한옥 브랜드화 공모사업’에 선정됐습니다. 전통 한옥 브랜드화 사업은 주변 관광자원과 연계 발전할 수 있는 전통 한옥을 한국 고유의 대표적인 전통문화 체험 숙박시설로 육성하고자 하는 지원사업으로, 생비원은 이번 공모사업 선정을 통해 앞으로 1년간 3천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다양한 한옥체험 활동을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고령군 개실마을은 경상북도가 주관하는 ‘2022년 한옥집단마을 관광자원개발 사업’에 선정되면서 고령을 대표하는 관광문화마을로 거듭날 전망입니다. 이번에 선정된 개실마을은 총 사업비 5천만 원을 투입해 마을정자 건립, 마을 공동 화장실 설치 등 인프라 개선을 통해 한옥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휴식공간 제공 및 주변 관광지를 연계하는 중심 관광자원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. 곽용환 고령군수는 아름다운 한옥 숙박 및 다양한 문화체험을 통해 고령 전통 한옥의 우수성을 알리겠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 및 관광환경 조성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영신문 뉴스투데이 안대식입니다.